딱 10초면 원하는 신호 제공자의 거래를 복사하여 거래할 수 있습니다. 이 동영상에서는 마스터의 거래를 복사하는 방법에 대해 단계별 프로세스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vantage 카피 트레이딩에 관한 모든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다양한 자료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거래를 복사하려면 먼저 원하는 신호 제공자를 찾아야 합니다. 거래 복사 탭 아래의 검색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여기에서 최고 실적을 기록한 트레이더 등을 다양한 필터를 통해 찾을 수 있습니다. 또는 커뮤니티 탭을 탐색하여 특정 신호 제공자를 검색하거나 여러 필터 활용도 가능합니다. 신호 제공자 필터 및 위험 대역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려면 이 주제에 대한 관련 비디오를 확인하십시오. 신호 제공자를 선택한 후 카피 버튼을 누릅니다. 수익 분배 비율은 이름 아래 섹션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자금을 최소 $50로 할당하고 손절매 또는 이익 실현 설정을 설정하거나 직접 입력합니다. 또한 신호 제공자의 모든 미결 거래를 복사할 수 있는 옵션도 있습니다. 이는 마감되지 않은 모든 거래를 반영하지만 가격은 신호 제공자가 실행한 초기 가격이 아닌 현재 시장 가격을 따를 것이라는 점에 유의해야 합니다. vantage 카피 트레이딩에 대해 자세히 알고 싶으십니까? 아카데미 탭을 클릭하여 방대한 카피 트레이딩 자료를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카피 트레이딩 전문 용어를 설명하는 용어집이 있고 자주 묻는 질문에 대한 답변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카피 트레이딩 관련 기사 읽기를 통해 기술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아카데미 탭은 정기적으로 업데이트되니 최신 카피 거래 지식을 계속 확인하십시오. 이 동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구독해 주십시오. vantage 카피 거래에 대해 더 많은 정보를 받아봅니다. 지금 올인원 트레이딩 vantage APP를 즉시 다운로드하시고 바로 카피 트레이딩의 여정을 시작하십시오.